예, 안녕하십니까. 다담아 꿀벌농장입니다. 오늘은 유월 이일 지금 열한 시가 다 되어갑니다. 열 시 사십오 분 정도 됐네요. 어, 지금 오늘도, 어, 여러분들과 공유하던 통 숙성꿀, 어, 지금 사 단 올려놨던 거, 어, 또 들여다 보려고 합니다. 이거 마지막입니다. 자, 지금, 어, 십 일, 어, 십 일 만에, 에, 단상, 음, 산란권 내검을 하면서, 어, 지금 요거 마지막인데요. 어, 숙성은 잘 되어 가고 있을 겁니다. 아마 뭐 볼 거는 없지만은 여러분들과 같이, 예, 공유하던 하던 통이니까 이양지사 내리면서, 어, 같이 숙성이 얼마나 되어 가는지도 한번 보면서, 어, 작업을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메라를 세팅하고 하겠습니다만은 지금 사 단에 있는 통은, 어, 잘 보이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어, 내려놓고 옆에 내려놓고 작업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지금 내리는 것도 지금 이제까지 옆에 작업을 하면서, 어, 해, 작업을 하면서 보니까, 음, 지금 개상내하고 삼 단 하부하고 막 붙어 갖고 떨어지질 않습니다. 그래서 소비 한 장 한 장씩 떼어서 벌려놔 놓고 그래서 들여내리고 이러한 뭐 상황입니다. 이거 역시 또한 마찬가지일 거라, 어, 작업을 그래 해야 되기 때문에 뭐 카메라 세팅하고, 어, 작업을 하면은 잘 보이지 않을 겁니다. 아, 그래서 내려놔 놓고, 예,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지금, 음, 한 장 한 장씩 떼어내고 있습니다. 떼어내서 그렇게 해서 떼어내고 이렇게 드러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샤. 아이샤. 아이고. 예, 한번 들여다 볼게요. 예. 자, 카메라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너무 멀지 않을까요? 볼게요. 예, 고정해 놓고 찍다 보니까 다시 화면을 위치를 조정을 좀 했습니다. 자, 숙성이 이렇습니다. 자, 뒷판은 거의 완전히 뭐 이 정도는, 이 정도만 되면은 뭐 완벽한 꿀이라고 명함 한번 내밀 수 있겠습니까? 자, 꿀에도, 숙성꿀에도 뭐 일부만 밀게 돼서, 어, 하는 것도 있고, 완전히 완숙, 완전히 밀게 됐는 것만 뜨면 완숙이겠죠. 예, 아직까지 여기는 밀개가, 자, 봉개가 아직까지 덜 되었습니다. 덜 되었고요. 자, 아직까지 뭐 근 한 달까지 남았죠. 저, 자기네들이 먹고 또 생활하면서, 예, 이거는 뭐 거의 다 밀개가 다 되었네요. 생활하면서 요즘은 지금 뭐 원래는 너무 가물어서 그런지 자파 야생화가 그렇게 많이 들어오지는 않습니다. 어, 유밀량이 아카시아에는, 아카시아 때는 유밀량이 많았었는데, 어, 야생화 때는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너무 가물어서 그런지 꽃이 예, 너무 가물어서 그렇게 실하지가 못하는가 봅니다. 자, 이것도 거의 완전히, 어, 거의 다 숙성이 다 되었습니다. 자, 이렇습니다. 자, 이 정도면은 뭐 완벽한, 뭐 이 정도 같으면은, 음, 여러분들에게, 에, 드릴 때도 제 마음이 뿌듯할 뿐만 아니라 뜨뜻하게 뭐 내밀 수 있는 그러한, 음, 품질 좋은 꿀이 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예, 요거는 아직까지 조금 덜 밀게 되었네요. 어, 사단에 게. 자, 아직까지, 에, 밤꿀까지 들어올 때까지, 음, 계속해서 숙성시키고 같이, 에, 여러가지 야생화가 적게 들어도 야생화랑 밤꿀까지 같이 다 들어오고 나면은 저는 채밀 할 거니까 아직까지 한 달 가까이, 근 한 이십여일, 예, 만 이십여일 정도는 최소한 이상은, 음, 아직까지 숙성시킬 수 있는 기간이 있습니다. 예, 이거는 완전히 다 됐습니다. 제일 가에 거. 예, 완전히 다 됐습니다. 자, 이렇게 사단의 거를 들여다봤고요. 예, 뭐 밑에 붙었는 것도 완전히 뭐 꿀 범벅입니다.
예, 아, 금방 말씀드리다 말았습니다만은 숙성꿀에도 뭐 한 십여일 내지 보름 정도만 지나면은, 음, 일 분, 삼분의 일 정도만 밀게 되면은 뭐 그때 채밀해도, 어, 수분 함량이 이십 퍼센트 이하 되고 하면은 그것도 숙성꿀, 또 반 이상 뭐 밀게 돼 갖고 뜨는 것도 숙성꿀, 그렇지 이렇게 근 한 두 달 가까이 지나해도 숙성꿀, 뭐 그렇습니다. 그렇지만은 그 숙성시키는 기간, 저같이 일 년에 한 번만 뜨는 그 아카시아 받기 위해서, 어, 오월 삼일 날 정리 채밀하고 난 다음에 그 유월 말까지 근 두 달 동안, 음, 꿀을 각종 꽃꿀을 받아서 숙성시켜서, 어, 채밀하는, 일 년에 한 번 채밀하는, 어, 숙성꿀과, 어, 뭐 역시 똑같지는 않겠죠. 저는, 음, 제 고객분들에게, 아, 떳떳하게, 아, 그래도 건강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는 품질 좋은 꿀을 에, 보급해 드리기 위해서, 아, 저는 저 나름대로 뭐 저도 이 다른 일을 하다가 양봉한 지는 이제 전업으로 귀농을 해서, 어, 이제 삼 년 차입니다만은 잘 모릅니다. 그러나 벌들이 주는 대로 또 벌들에게 조금만 여유를 주고 기다렸다가 품질 좋은 꿀을 뜨거, 떠서 고객분들에게 보답하겠다는 그 마음으로 이 무겁고 힘들고 한 이 작업도 마다, 마다하지 않고 이렇게 품질 좋은 꿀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 뭐 지금 삼 단에도 뭐 지금 숙성이 이렇게 뭐 잘 진행되어 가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삼분의 일 정도만 되어 있지만은 꿀은 꽉 찼습니다. 다. 삼 단까지는 꿀은 꽉 차가 있습니다. 자, 그래 사람이 인위적으로 할 수도 없는 거고, 어, 벌들에게 맡겨놔 놓고, 자, 벌들이 조금이라도 쉽게 관리할 수 있도록 해줄 뿐이고, 어, 벌들이 주는 대로, 어, 주는 대로 그대로 저는 기다렸다가 이렇게 꿀을, 좋은 꿀을 채밀하고 있습니다. 예. 뭐 거의 반은 밀게 됐습니다. 자, 이 안으로 들어갈수록 밀개가 된 것이 점점 넓어지겠지요. 자, 볼게요. 자, 아이고, 예. 이것도 보면은, 예, 뭐, 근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이 밀게 되었네요.
이렇게, 자, 이렇게 되어 가고 있습니다. 자, 방, 자, 예, 이것도 역시 아래로 이렇게 막 붙었습니다. 이렇게 붙어 놓으니까 빼지를 못하고, 자, 지금 삼 단 계상에도, 삼 단에도 뭐 소비장에 꿀은 꽉 찼습니다. 꽉 찼는데 아직까지 예, 벌들이 수분 조절이 다 끝나지 않고, 어, 전환을 다 시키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까지 밀개를 하지 않은 겁니다. 그러나 조금만 더 기다려 주면은, 어, 벌들이 완전한 먹이로 만들어지면은 자기네들이 밀개를, 예, 봉개를 하겠죠. 자, <clears throat> 잘 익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자, 삼 단에는 여덟 장, 둘, 넷, 여섯, 셋, 셋, 예, 여덟 장. 사 단에는 일곱 장. 자, 일곱 장이 꽉 찼습니다. 자, 이거는 저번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예, 이거는 완전히 밀개가 끝났네요. 이 소비는, 예, 이 소비는 거의 완전히 밀개가 끝났습니다. 자, 그래도 뭐 제가 딴 데 보관하지 않고 이 벌통에 그대로 보관할게요. 아, 예. 요 안쪽으로는 끝에 밑에 조금 덜 됐네요. 자, 이거는 저번에 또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이 벌은 삼 단벌, 예, 삼 단벌 올렸다가, 어, 정리 채밀하면서, 어, 봉판, 먹이장, 어, 하고 삼매, 삼매를 분봉하고 계상으로 낮추었다가, 어, 지금 꿀 받은, 음, 봉군입니다. 오월 삼일부터 정리 채밀하면서 분봉하고, 어, 받았는 거기 때문에 삼 단벌이었습니다. 삼 단벌. 삼 단벌에는, 음, 꿀이 얼마나, 아, 가지고 얼른지 여러분들과 같이 마지막에 채밀하면서 양을 얼마나 나올란가. 아이고, 돌지를 마. 하나, 둘, 으이씨! 으이씨! 예, 그대로 나중에 채밀해서 아, 꿀양이 얼마나 나오는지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화면 위치를 조금 또 조절을 했습니다. 자, 요 대상에는 지금 꿀이 얼마나 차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으쌰. 자파가 얼마나 들었는지 한번 볼게요. 자, 이것도 아, 많이 차 있습니다. 예, 요 벌이 붙지 않는 요 밑으로는 비었네요. 예. 자, 이것도 많이 차가 있습니다. 예. 이것도 밑쪽으로는 비어 있지만은, 음, 삼분의 이는 차가 있네요. 예, 이거는 조금 가볍습니다. 한 삼분의 일. 예. 예, 십 일 만에 들여다 보고 있는데요. 이것도 그리 많이 안 찼고요. 한 삼분의 일 정도 찼는 것 같고요. 음, 조금 전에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아, 이거는 좀 많이 들었네요. 아, 이거 화분하고, 화분이 들어있어서 그랬나? 예, 화분이 많이 들어있고, 꿀이, 꿀 들어있고, 이래서 이거는 거의 찼네요. 예, 이것도, 예, 화분하고 같이 들어있네요. 예, 뭐, 야생화가 너무 가물어서 야생화 꽃꿀이 조금 원래는 유밀이 좀 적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세력이 강한 통에는 꿀이 꽤 많이 차가 있습니다. 세력이 강한 거하고 강하지 않는 거하고는 차이가 확연히 많이 납니다. 아, 지금 예검해 본 결과 그렇습니다.
음, 저는 이렇게 야생화도 어, 유월 십일경쯤 돼서 한번 채밀을 하고 밤꿀을 받을 계획으로 어, 있습니다. 자, 이 숙성꿀 봉구는 지금 앞에 이 라인은 그대로 밤꿀까지 지금 내금하고 이래 하면서 꿀이 많이 차 있고 소비가 거의 뭐 없다시피 한 거는 소비를 한 장 내지 두 장, 음, 거기에 맞춰서 더 넣어 줬고요. 자, 이것도 보니까 소비가 그렇게, 에, 여유 공간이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지금 소비를 다 해주고 딱 한 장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음, 여기도 한 장 더 계상에 한 장 더 넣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삼 번 장까지는 화분과 꿀이 거의 다 찼기 때문에 들어갈 공간이 없고요. 요 사 번 장부터는 한 삼분의 일 정도 차가 있는데, 뭐 지금 또 내금은 다음에 예, 십 일 후, 십 일 후라야 단상에 내금 한 번 더 할 거니까 뭐 다음에 그때 이어줘도 될 것 같지만은 오늘 한 장 남아 있으니까 넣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소비 한 장이 딱 남아 있습니다. 뭐 다 넣어주고, 원래 새소비를 많이 했는데도 뭐 숙성꿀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 버리고, 어, 저 생산 라인 일, 이 번 제리 생산 라인은 제리도 시작 못 했습니다만 거기는 소비를 적어 갖고 줄여서 이렇게 넣어주고 하는데도 소비장이 없습니다. 원래 소비를 많이 지었는데도 분봉을 어느 정도 해버리고 하니까 그래서 그런지 소비가 뭐 별로 없습니다. 자, 요렇게 뭐 개상에도 들여다 봤고요. 이제 주 목적인, 예, 이거는 구태여 안 봐도 되는데 단상에 산란건을 확인하기 위해서 산란건을 내금하고 관리를 하기 위해서 지금, 음, 작업을 하는 겁니다. 작업을 하면서 겸사 하는 겸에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하고 있던 통이기도 하고 해서 이렇게 숙성이 어느 정도 되어 가고 있는지 들여다보고 있는 겁니다. 네. 겉집도 엄청나게 많이 달고 있습니다.
헛집이 엄청나게 달고 있습니다. 예, 이거는 음, 오월 달에 공섭이 이어준 건데 거의 뭐 산란을 이쁘게 잘했네요. 예, 이렇게 오월 달에 공섭이 넣어줬는 겁니다. 아, 요거는 더 늦게 이어줬는 거네요. 안으로 이어줬는데, 어, 아니, 이거는 산란이 없네. 이게 산란이 왜 없지 또. 아, 예, 한쪽에는 산란이 있습니다. 예, 아직까지 바깥쪽으로는 산란이 안 넘어온 것 같네요. 예, 바깥쪽으로는 산란이 아직 안 넘어왔습니다. 요거는 십 일 전에 내검하면서 넣어줬던, 에, 넣어줬던 소비인 것 같습니다. 자, 안쪽에는 산란이 나가 있는데 뒤쪽에는 산란이 안 나가 있습니다. 예, 안쪽에는 거의, 자, 이거는 터져나오고 재산란이 다 들어가고 알도 보이고 그렇네요. 자, 거의 아직까지 뭐 왕대 달리고 이런 거는 별로 없는데 간혹가다 한 몇 통은 왕대가 달려 있는 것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계속해서, 어, 정리 채밀하고 난 다음부터는 십 일 간격으로 이렇게 내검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알도 보이고요. 참, 그러고 원래는 이게 또, 또 유난히 화분이 지금 많이 차가 있습니다. 이것도 지금 삼분의 일 가까이는, 어, 삼분의 일까지는 안 되겠네. 예, 꽤 많은, 음, 소방에 화분이 차가 있습니다. 봉판과 화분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자, 이거는 터져 나오고, 어, 애벌레가 크고 있네요. 터져 나온 데는 재산란이 들어가서, 예, 이거는 여기도 일부 화분이 또 들어가 있네요. 아, 화분이 꽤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화분 저장이 꽤 많습니다. 아, 침매 같으면은 화분장 한 장, 예, 이것도 봉판에 여기 일부는 또 화분이네요. 예, 여기도 뒤에는 화분이 더 많습니다. 아이고, 이거는 뭐 화분이 꽤 많네요. 여기도 화분, 여기도 이렇게 화분장이네요. 예, 아, 봉판도 뭐 꽤 있습니다만은 화분도 많이 있습니다. 으쌰, 아, 이거는 뭐 화분이 별로 없네요. 예, 터져 나온 데는 지금 알이 지켜져 있는 게 보이고요. 예, 터져 나오고 재산란이 들어가고 있는 중이네요. 예, 뭐 이것도 역시 아직까지 분봉열이 뭐 받치고 이러지는 않습니다. 실매여주고 이래 하니까 충분히 아직까지 <coughs> 산란 공간도 남아 있는 것 같고, 이거는 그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단상에도 별 이상 없고 산란. 예, 전화가 오는 바람에 아, 동영상이 끊겼네요. 예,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꿀도 이렇게 일 년에 한 번 뜨는 음, 완숙꿀에 가까운, 제가 완숙, 저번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완숙꿀을, 완숙꿀이라고 이름을 붙일 수 없는 게 완전히 밀개된 거를 다 떠야 완숙꿀인데 그러지는 못합니다. 자, 야생화와 어, 밤꿀이 다 들어오고 나면은 한꺼번에 다 아, 채밀을 할 겁니다. 아, 그 다음에 저는 음, 뭐 좋은 저장고도 없고 이러기 때문에 뭐 완숙꿀은 뜨지는 못하고 그렇게 해서 한꺼번에 다 채밀할 거니까 숙성꿀입니다. 숙성꿀이라도 뭐 일반 숙성꿀하고는 품질 자체가 어, 확연히 차이가 난다고 저는 생각하고, 음, 제 꿀을 기다리는 분들에게 아, 성심성의껏 약이 되는 꿀, 어, 건강관리에 도움이 되는 꿀 꼭 뭐 만들어서 어, 도움이 되도록 음, 여러분들께 에, 보급해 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일기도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담아 꿀벌농장이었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